안녕하세요. 명상하는 내 사랑 럭키지니입니다. 오늘은 설명도 해석도 없이 한 편의 기도문을 나누려 합니다. 이 글은 잘 살아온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고통을 통과하며 끝내 자기 자신을 놓지 않았던 한 사람의 기록입니다. 혹시 지금 외롭거나 흔들리거나 마음이 많이 지쳐 있다면 이 글을 이해하려 하지 말고 그저 함께 숨 쉬듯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고난을 통과한 자의 감사 기도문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고난을 통과한 자의 감사 기도문. 하늘이시여, 우주 절대자이시여, 어둠을 통과한 자로 오늘도 숨쉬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숨이 남아있는 동안 저의 삶이 기도가 되게 하시고 저의 고통이 찬가가 되게 하소서. 저의 침묵마저 경애와 감사가 되게 하소서. 제가 걸어온 인생길은 막히고 무거웠으며 잡아줄 손 없는 시간들을 조심스레 지나야 했습니다. 고통에 눌려 스스로를 잊은 자로 살았고 외로움을 피하려 했으며 고독하지 않기 위해 애써 웃으며 버텼습니다. 그러나 고독을 외면할수록 마음은 더 흔들렸고 그 흔들림 속에서 삶의 뿌리마저 흔들리고 있었음을 이제야 고백합니다. 도망치고 싶었던 어둠의 밤들, 눈을 감고 싶었던 시간들, 불안정한 마음을 감춘 채 버티던 날들 속에서 저는 점점 약해졌고 그 약함은 세상에 먼저 드러났습니다.
그 불안정함은 사기꾼의 얼굴로, 관계의 이름으로, 가족과 일터와 우정의 모습으로 저에게 다가왔고, 저의 흔들림을 알아본 채 그 틈을 지나 제 삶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해피해지려고 애쓸수록 삶은 더 처절했고 저는 무너졌으며 스스로를 잃은 듯 하데스의 문턱까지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도망치지 않고 멈추어 한 발 내디딜 용기 앞에 섰을 때 비로소 알게 하셨습니다. 고독은 저를 버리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저를 단단히 세우기 위해 찾아온 것임을. 고독을 피하지 않고 그 고독과 마주하며 그 고독과 대련했을 때 저는 고독을 견디는 자가 아니라 고독 그 자체가 되었고 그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했는가 보다 그 순간 내 마음이 어떻게 흔들렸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마음이 흔들리면 어찌 하늘의 이치가 그 위에 머물 수 있겠습니까? 제가 지나온 결핍과 고난은 저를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저를 단단히 세우기 위한 과정이었음을 이제는 압니다. 하늘이시여, 제가 의롭고자 할 때 누군가의 삶의 성장과 고락을 진심으로 함께 하려 할 때 그 뜻이 하늘의 이치와 다 있다면 지체 없이 도우소서. 비록 응원 없는 작은 빛일지라도 그 빛이 홍익의 정신을 비춘다면 꺼지지 않게 하소서. 제가 지쳐 잠시 멈추어 설 때에도 그 불씨만은 사라지지 않게 하소서.
제가 하는 일이 저 하나의 일에 머물지 않고 우리에게 남게 하시며 영광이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지라도 이 길 위의 빛만은 끝내 꺼지지 않게 하소서. 제가 통과한 이 고통과 이 어둠이 창가가 되게 하시고 억울함 속에서 굽은 자를 살려내시며 고통에 눌려 스스로를 잊은 자를 살려내시고 자신을 미워하는 법만 배운 자들까지 하나도 남김없이 살려내 주소서. 비록 부족함과 느림, 실수와 좌절 속에 있을지라도 누군가 이 길에 기도가 되고 작은 등불이 된다면 기꺼이 그 어둠을 지나온 자로 이 삶을 바칩니다. 모든 숨결, 모든 순간 저를 마주하시고 말없이 품어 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이 기도문이 여러분에게 닿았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이 글은 위로가 되기 위해서 쓴 글이 아닙니다. 아, 나만 그런 게 아니다 라는 조용한 신호로 남기고 싶었습니다. 어둠을 통과한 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서로를 알아봅니다. 이 글이 여러분의 오늘의 작은 숨이 되었기를 내 사랑 럭키지니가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